오늘 볼 infirm은 단단하다라는 의미에서 firm과 같은 어원을 가지고 있어. 이 단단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firm 앞에 접두사 in이 결합을 한 게 infirm이야. in에는 안에 또는 not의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 not의 의미로 쓰였어. 그래서 infirm은 단단하지 않은 이란 의미로 허약한이 됐어. 이렇게 firm과 infirm처럼 같은 어원을 가진 단어를 묶어서 암기하면 함께 외운 단어가 서로 연상이 돼서 잘 안 잊어버린다는 장점이 있어. 그래서 단어를 공부할 때는 어원별로 묶어서 외우는 게 훨씬 효율적이야. 대치동 영단어 스쿨에서는 수능 필수 단어를 어원별로 정리해서 수업하기 때문에 순서대로 암기하기만 하면 단어의 의미가 잘 이해가 되고 기억에 더 오래 남을 거야. 오늘은 firm과 같은 어원의 수능 필수 단어들을 알아볼 거고 마지막 테스트 페이지에서 테스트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firm과 같은 어원의 단어들을 하나씩 볼게. 시작하기 전에 정리하면 infirm은 허약한이야. infirm, 허약한. 먼저 confirm 볼게. confirm은 infirm과 마찬가지로 단단한이란 뜻의 firm 앞에 접두사 com이 결합한 구조야. 이 come은 발음하기 쉽게 con으로 변형이 됐어. 그리고 접두사 com에는 함께라는 뜻이 있어서 confirm은 함께 단단히 하다라는 의미에서 확인하다, 확정하다가 됐어. 정리하면 confirm은 확인하다, 확정하다야. confirm, 확인하다, 확정하다. 다음 affirm 볼게. Affirm도 infirm, confirm처럼 단단한이란 뜻의 firm 앞에 접두사 ad가 결합한 구조야. Ad는 발음의 편의상 firm의 첫 글자를 따라 af로 변형이 됐어. 그리고 접두사 ad에는 향하여의 의미가 있어서 affirm은 단단함을 향하다, 즉 주저없이 단호하고 확실하게 말하다라는 뜻에서 확언하다가 됐어. 정리하면 affirm은 확언하다야. Affirm, 확언하다. 다음 affirmative 볼게. Affirmative는 확언하다 affirm 뒤에 형용사형 접미사가 결합을 했어. Affirm이 무언가를 강하게 긍정하는 것이니까 affirmative는 긍정적인이란 뜻이야. 정리하면 affirmative는 긍정적인이야. Affirmative, 긍정적인. 다음은 farm이야. Farm은 앞에서 본 firm, infirm 등등과 마찬가지로 단단하다라는 의미의 뿌리를 두고 있어. 그래서 그림처럼 계약에 단단히 묶인 땅이라는 의미로 농장을 가리키게 됐어. 정리하면 farm은 농장이야.
끝으로 throne이야. Throne도 firm, infirm, farm 등등의 앞에 단어들처럼 단단하다라는 뜻의 뿌리를 두고 있어. 그래서 왕이나 왕비 같은 권력자의 자리를 가리키는 왕좌가 됐어. 정리하면 throne은 왕좌야. Throne, 왕좌. 그리고 하나 더 보충하자면 firm은 단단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이 단단히 하다라는 의미가 확고히 하다, 즉 서명으로 확인하다라는 의미로 발전해서 회사라는 뜻으로도 쓰이게 됐어. 그래서 법률회사나 건축회사, 컨설팅 회사처럼 주로 전문 분야의 회사를 가리킬 때 쓰여. 정리하면 firm은 단단한 또는 회사야. Firm, 단단한 회사. 지금부터는 테스트 차례입니다. 화면을 잠시 멈추고 직접 발음해가며 테스트해 보시기 바랍니다. Firm, infirm, confirm, affirm, affirmative, farm, throne.